여러분, 이게 바로 공포의 가위로 잔디 깎기입니다. 저희가 농막 생활한 지 지금 이제 한 2년 되는 3년 차인데 잔디가 어느 정도 자랐어요. 그래서 잔디 깎기를 사서 이제 깎아야 될 시점이 왔는데 할까 말까 아직 요런 망설이는 단계에서 가위를 하나 사서 전체 밭을 요렇게 잔디를 가위로 깎는 이 뻘짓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저랑 남편이랑 둘이서 한번 깎아봤는데 공포의 개뻘짓이더라고요. <laughs> 가위로 <laughs> 잔디 한번 깎아보면 전원 생활의 로망은 다 달아나고, 참 이게 무슨 짓인가 실감하실 겁니다 아마. 요 잔디를 가위로 깎으니까 또 우리 유기견 까망이가 또 관심있게 쳐다봅니다. 이게 무슨 소리지 합니다. 야, 정말 이 공포의 잔디 깎기. 잔디 요번만 한번 딱 가위로 깎고 다음에는 이제 잔디 깎기를 꼭 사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는데 또 이렇게 공포의 잔디 깎기를 또 우리 남편이 하고 있네요. 보기엔 좀 재밌어 보이시죠? 한번 해보세요. 손이고 어깨고 어디 안 아픈 데가 없습니다. 그래도 어쩝니까? 이래 고생하는 게 이게 재미라는데. 자, 여러분, 오늘은 여러분들이 본 적 없는 가위로 잔디 깎기 개 쩌는 작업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